안녕하세요. 제 유튜브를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1000억 자산가의 지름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11월 6일이네요. 수요일이죠? 아, 목요일이죠. 아, 벌써 시간이 그죠? 오늘 목요일, 내일 금요일. 아, 또 서울 올라가야 되네. 그죠? <laughs> 현재 시간 저녁 8시 1분, 7분입니다. 이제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이 마쳤죠? 어제 제가 여기에, 그죠? 제가 이런 그림이 만들어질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죠? 딱 그렇게 만들어지고 있죠. 지금 시장 보시면은 4천에 대한, 그래서 지지력. 오늘 지금 외인들이 좀 많이 팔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외인들도 팔고 또 다른 걸 살려면 좀 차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닙니까? 밑에서 샀는 거 수익 많이 났잖아요. 예, 많이 났기 때문에 지금 이제 그걸 좀 차익 실현해서 그 자금을 가지고 또 운영을 하겠죠. 그죠? 근데 이제 우리 지수가 여기서 이제 한 단계 level up 하거나 5일선을 올라서는 거는 아무래도 이 외인들의 매수가 들어와야 돼요. 예, 지금 이제 뭐 개인들 매수가 들어오고 있으니까 지금 뭐 또 그죠? 한쪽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또 뭐 또 뭡니까? 뭐 주식시장 망한다, 환율 어쩌나. 이제 그런 얘기는 이제 그만하고, 그죠? 근데 이제 이 시장에서 추측이었던 외인들이 외인 포지션의 종목은 아직 여전히 살아있어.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던, 그죠? 그 중에 하나 SK 하이닉스. 딱 제가 말씀드린, 어제 여기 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그 차트 그대로 움직이려고 하고 있잖아요. 오늘 만약에 그런 모습이 나온다면은 제가 뭐라고 했죠? 오늘 베팅을 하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오늘 보면은, 저희들은 오늘, 제가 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500주를 사서 가라고 했거든요. 노트 매매. 오늘 여기에서 1,000만원 수익 났습니다. 주당 2만원 넘게 아침에 급등했을 때. 그리고 오늘 노타 같은 경우는 밥값 뭐 주당 한 1,000원 했는데 거기서 더 밀어가지고 주당 한 뭐 얼마입니까? 와, 씨. 6,000원, 8,000원 정도 막 나오는 그런 어떤 흐름들이 나왔는데, 하여튼 노타 저거, 그죠? 저 노타 같은 경우는 저렇게 막 돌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제 팔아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근데 유심히 볼 필요는 있어. 어느 타점에서 또 잘 잡으면은 폭이 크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고, 지금 문자 종목 같은 경우는 수익권에 들어가 있는 종목도 있고 좀 밀려 있는 종목도 있고 이런데, 저는 조금 이번에 한번 좀 수익 구조를 좀 한번 좀 세게 한번 만들어 보기 위해서 일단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제 오늘 뭐 계속 좀 지켜보고 있는데 한번 차분하게 한번 보도록 하고요. 지금 여러분들 보세요. 고영 생각납니까? 고영 제가 이 라인에서 밴드에서 처음 올려드려가지고 한번 보라고 했는데, 그죠? 바로 이렇게 지금 보세요. 지금 선수들은 항상 제가 무슨 종목 얘기하면요, 이렇게 계속 이렇게 괴롭히거나 아니면 떡떡떡떡떡떡떡 음봉 쫙 해가지고 청담 글로벌처럼 있잖아, 이래 하거나 수법이 있더라고. 보니까 제가 좀 그죠? 선수들이 내 방에서 그냥 막 버글대는지 이것도 보세요. 덜덜덜 이래갖고 상한가 뻥 때려보고, 그죠? 지금 고영 같은 이런 것들이, 이런 지금도 현재 요런 종목이 하나 있거든요. 요렇게 요런 패턴이 하나 있고, 이래 좀 괴롭히는 요런 게 있고, 10개 중에 한두 개가 그런 게 있는 거예요. 때로는 어떻습니까? 그 10개 중에 한두 개가 요래 괴롭히는 것도 있어. 이래 괴롭혀가지고 결국에 상을 때리는. 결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내가 간다라는 종목은 어떻게 하느냐면 이렇게 이런 형태가 나온단 말이에요. 이런 형태가. 상을 때리는 그런 어떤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이 밑에서 아무리 여러분들이 비싸게 사고 괴로웠다 하더라도 숨죽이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계급등이 나오는 그런 형태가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어제 여기서 보면은 이제 지금 시장에서 지금 제가 어제 앞으로 주가는 어떻게 되느냐, 그죠? 여기에서 얘기했을 때 두 가지를 가지고 저울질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죠? 그게 뭐였습니까? SK 하이닉스하고 양지사였죠. 그죠? 지금 보면은 오늘 이제 우리 시장은 이제 어떤 모습이 갖출 거냐면은 이제 미국 시장이 어떻게 되느냐 따라서, 그죠? 아침에 또 높이 떴다가 여기 바로 올려 세울 거냐, 아니면 밑에서 밀렸다가 땡길 거냐, 이제 요 라인에서의 어떤 흐름들인데, 지금 어제 제가 이런 어떤 패턴들이 나올 수 있다. 내일 또 만약에 미국 시장이 좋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또 이렇게 양봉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다가 또 미국 시장이 조금 그죠 흔들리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요 지금 시장에서는 이 양지사와 SK 하이닉스를 보면서 이 주가의 어떤 방향성을 잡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주가가 밀리잖아요. 그럼 밀리면 어때요? 양지사가 팍 튀어오르는 거예요. 지금 보면 어느 정도 튀어오를 때가 다 됐다라는 거는 한 번쯤 이렇게 살짝 그죠 하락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방향성이 좀 보이기도 해요. 보통 이제 이런 품절주, 양지사, 신라섬유 이런 것들이 무슨 역할을 하느냐면은 시장이 하락할 때 그런 어떤 역할을 하거든요. 좀 상승하는 그런 어떤 흐름들을 갖추는데 왠지 모르게 조금 조정을 볼 것 같은 그런 흐름이지만 거기에서도 꿋꿋이 견디는 거는 누구냐면은 SK 하이닉스라는 거죠. 얘는 꿋꿋이 견디면서 시장이 하락한다 하더라도 4,000포인트를 유지하기 위해서 시장에서 상당히 어떤 역할을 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보면은 저희들이 노트 매매, 그죠? 했고, 또 지금 보면 오늘 감사후기를 보면은 밥값, 그죠? 노타 같은 경우 밥값을 했는데 또 하신 분들도 또 계시더라고요. 문자 종목 같은 경우, 문자 종목은 아직 제가 이제 그 익실은 안 드렸거든요. 그래서 물론 조금 밀려 있는 것도 있지만 그런 것들은 전부 다 뭐냐면 매수 자리다. 아시겠죠? 그죠? 자, 그렇게 보시고 오늘 미도리님께서 그동안 참 감사했습니다. 생초보가 이제 자기가 엄청 초보였다는 거야. 오빠 소개로, 자신의 오빠가 소개를 했는가 봐요. 저를. 야, 저를 부모님이 소개하는 사람도 있고 남자들이 되게 저를 많이 소개하더라고요. 신기하대요. 예, 보니까. 대부분 남자들이 있잖아요. 여성분들한테 저를 소개하는 거예요. 제가 좀 마음에 들었나? <laughs> 그죠? 예, 오빠가 소개했대잖아. 만나죠. 그래도 손해 없이 주식에 대해서 훈련도 많이 하였습니다. 정년 퇴직하고 처음 낯선 생활에 긴장도 하고 너무 매여 있었던 것 같아. 매여 있죠. 왜냐면 아침부터 그죠? 3시 반까지 뭐 저녁 8시까지 뭐 정신없습니다. 잠시 쉬어 생각도 하고 여유도 가지고자 합니다. 모두 응원합니다. 이 참 이 미도리님은 이 떠나는 자리가 너무 아름다워. 이제 조금 쉬었다 오겠다 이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좀 연령대가 있으니까 하루 종일 하기가 사실 쉬운 건 아니거든요. 저 보세요. 하루 종일 떠들고 마치고 나서 또 계속 떠들고, 또 토요일 날 또 좀 쉴라 하면 서울 가서 또 떠들고, 일요일 날 잠깐 시간 있는데 그때도 엄청 바쁘다고 했죠. 사람 만나고, 그저 제가 가서 기도하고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하고 막. 그럼 하루가 다 가버려. 예. 그 잠깐 그 일요일 날도 푹 자지도 못해. 일요일 날도 늦게 일어나야 6시야. 7시 되면 또 출발해야 되니까. 또 이게 또 이렇게 막 계속 반복된 생활. 그러니까 저분도 미도리님도 몇 달 동안 이렇게 매여 있으니까 그동안 그렇게 안 매여 있다가 힘들은 거예요. 좀 쉬다가 오십시오. 자, 좋은 향기님, 레인보우 했죠. 프리마켓에서 잘 먹었습니다. 밥값으로 주신 노타 이것도 잘 먹었다고 했고, 그죠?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부자 할머니 되기 이분도 노타 오늘 수익 감사하다. 아침에 레인보우 잘 먹었고, 오늘 요렇게 좀 쓰셨네. 뭐 어쨌든 감사드리고요. 어제 간생보살님도 어제 노트 매매가 좋다고 말씀드렸고, 자, 요렇게 이제 뭡니까, 회원님들께서 해주셨고요. 지금 이제 무엇보다 이제 중요한 거는 오늘 목요일이죠. 목금 내일까지 이벤트가 이제 마무리되니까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제 토요일 되면 이제 아마 또 가격대가 바뀔 겁니다. 그러니까 3개월에 180만 원이면 한 달에 60만 원이니까 제가 미친 척하고 3개월만 내 방송을 들어봐라. 3개월만.
저의 영원한 팬이 될 수 있어요. 지금 오신 분들 당장 수익 안 난다고 막 그러지 마시고 가만히 있으라고. 그렇다고 현금 가지고 있으면 하루 이틀에 그냥 막 대박 터진다고요. 아시겠죠? 자, 그렇게 보시고 오늘 제가 이제 우리 회원님들께 보냈던 <clears throat> 문자를 말씀을 드리면요. 봅시다. 오늘 문자를 좀 많이 안 드렸지만 7시 43분에, 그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종목들이 반등이 나올 겁니다. 아침에 바짝 반등 나왔잖아. 그죠? 어제 미국 시장 그랬으니까 팁을 드리면 제가 드리는 종목은 밀리면 추가 매수 가능합니다. 단 자신의 계좌를 보시고, 그죠? 계좌를 보시고 하시고 최저점? 이 뭐야? 아, 계좌를 보시고 하시고는 이거 없어야 되는데 최저점 매수 아니어도 파동이 나오면 모두 수익이 됩니다. 아래 부분을 잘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죠? 이제 1, 2, 3이 있어. 그러니까 투자 금액이 요렇게 되시는 분은 너무 다 안 사도 된다. 꼭 최저점이 아니어도 된다. 지난번에 청담 글로벌 같이 그랬죠. 해도 상한가 한 방 빵 때리면은 다 먹는다. 그죠? 그런 얘기예요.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8시 6분, 그죠? 노트 매매 레인보우 로보틱스 47만원 전후 단기 이익 실현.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늘 47만원 돌파했습니다. 그죠? 아침에 보시면은. 근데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참고적으로 지금 이렇게 막 음봉이 막 이렇게 떨어졌잖아. 그죠? 47만 4천원까지 갔잖아. 그죠? 사실 이거 레인보우 로보틱스 제가 문자는 드리지 않았지만 제가 또 노트 매매 또 들어갔습니다. 들어가 있고 많지는 않지만, 그리고 8시, 9시, 아니네요. 아, 8시 6분에 드렸고, 8시 47분에 오늘 자금 여력이 좋으신 분은 땡땡땡 종목을 드리면 하도록 합니다. 단, 단기가 아니고 목표가를 보고 하는 것이니까, 그죠? 참고해라. 하고, 제가 이제 종목을 드렸는데, 그 종목이 막 상승했어. 상승하고 지금도 상승했고, 그죠? 그래서 그 종목은 지금 제가 8시 47분에 드리고 9시 4분에 드렸던 이 종목은 자금력이 좋으신 분들은 한번 우리 지켜보자고요. 그리고 이제 9시 6분에 또 이 종목 역시도 지금 시장에서 잘하면 핫하게 움직일 수 있는, 과거에 제가 SFA 반도체 2,000원짜리, 그죠? 10,000원 간다 뭐 이랬는데 뭐 한 8,000원, 10,000원 이래 갔습니다. 그죠? 가는 어떤 흐름이 어떻는가 한번 지켜보시고, 그 다음에 9시 8분에 드렸던 요런 종목은 제가 아침에 거의 뭐 상승 수익권에 들어갔다가, 그죠? 또 다시 밀리기도 했지만 요런 것들도 지금 정부 정책의 어떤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뭐 유심히 보시는 거 좋습니다. 거기서 며칠 이렇게 머무른다 하더라도 슈팅 나오면은 전고점을 돌파합니다. 참고하시고. 그리고 9시 42분에 드렸던 요 종목은 굳이 더 안 사도 됩니다. 안 사도 되고 조금 밀려있지만 그대로 보셔도 되고, 지금 음봉 보세요. 똑똑똑똑똑 떨어져 있죠. 이거 가만히 놔두라고. 다 이게 지금 그런 게 여러분들 음봉을 두려워하면 안 돼. 음봉은 뭐냐? 매집일 수도 있어요. 자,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9시 42분 종목입니다. 11시 59분에, 그죠? 역시 그 종목, 제가 이제 없으신 분들 좀 사라고 했는데, 뭐 매수가는 뭐 거기서 거기입니다. 거기고, 치고 나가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면은, <clears throat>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진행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12시에 <clears throat> 제가 또 뭐 종목, 요거 없는 사람 사라고 했는데, 요 종목은 항상 제 리딩을 집중해서 들어야 돼요. 왜? 세력주는 여러분들께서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항상 어떻느냐, 변동성을 갖추고 있단 말이에요. 오늘 노타 같은 경우도 한번 보세요. 제가 오늘 뭐 밥값으로 드리고 어제도 뭐 상한가 가고 했지만은 트레이딩 하이가 분봉을 보면은 상당히 지랄 맞습니다. 완전히 막 쏟았다 올렸다, 그죠? 그런 것처럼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무조건 그날그날 제 리딩을 집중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12시에 드렸던 종목, 그 다음에 12시 31분에, 그죠? 제가 드렸던 그 종목이 막 상승을 해가지고, 근데 제가 매도를 안 드리고, 조금 제가 매도 드릴 때까지 기다려라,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지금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에도 또 미국 선물이 오르면은 또 조금 걔가 발광을 하고 전체 시장을, 그죠, 어떻게 주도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합니다. 그리고 3시 20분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보유 종목 차분히 보시고 파동 기다려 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가 문자를 드렸습니다. 여튼 하여튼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 그죠? 뭐 다른 거 없습니다. 지금 오늘 여러분들께서 목요일과 금요일 단 이틀밖에 시간이 없기 때문에 210만원짜리 180만원 3개월 들을 수 있기 때문에 3개월 동안에 180만원 못 번다는 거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튼 자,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 제가 조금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